안녕하세요. Simple Portfolio Management의 이명덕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주식 전문가에 관하여 설명해 드립니다. 한국의 주식시장은 무려 84%가 개인이 하는 투자자라고 합니다. 평생 직장 개념은 이미 사라졌고 고정된 수입으로 생활이 어려워지고 미래가 점점 더 불안해집니다. 젊은이들도 직장 잡기는 하늘의 별 따기처럼 어려워지는데 주식 투자로 돈을 벌었다는 주위 소문에 빚을 내면서까지 투자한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세계가 인정하는 한국의 인터넷 속도로 장소나 시간의 제약 없이 스마트폰으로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한국의 한 증권회사 주식 전문가도 주식 투자를 한층 부추기고 있습니다. 전문가는 노후 대책을 위해서 주식 투자 절대 필요하며 그리고 장기 투자를 하라고 조언합니다. 구구절절 맞는 말이에요. 한국에선 이런 투자 부분에 대해서 전혀 무지했기에 많은 시간을 이 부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잘못된 주식 투자가 큰 실패로 이어질 수 있다는 그 위험에 대해서는 자세한 설명이 없습니다. 전문가는 주식에 장기 투자하면 그 투자한 돈이 10배, 100배 혹은 그 이상으로 크게 불어나게 하는 것이 주식 투자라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주가가 그동안 얼마나 크게 불어났는지도 말하고 또 언급합니다. 일반 투자자가 투자해서 몇십 년 후 투자한 돈이 이렇게 크게 불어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실현되기에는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과거는 분명하게 보이고 결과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미래를 예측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특히 어떤 회사에 장기 투자해도 그 회사의 운명은 사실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한국의 전문가는 특정한 회사에 투자하는 것이 위험이 많기에 분산 투자로 여러 회사를 선정해서 투자하라고 조언합니다.
그 분산 투자한다는 것도 아주 간단한 것 같지만은 실제로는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그 수많은 회사 중에서 그 서너 개의 회사를 선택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누구나 인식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을 매우 쉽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러나 그 투자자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여러 회사를 선정해서 투자한다고 해도 주식 전체가 폭락하면 여러 회사의 주가도 함께 폭락한다는 사실입니다. 올해 그 코로나 바이러스로 그 3월 달에 미국의 주식시장이 32% 폭락했습니다. 여러 개의 회사를 선정해서 투자한다고 해도 이렇게 32%가 폭락하면은 분산 투자가 큰 역할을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그런대로 전문가의 조언을 따를 수 있다고 가정합시다. 그 전문가는 회사를 선정해서 투자하고 장기 투자할 때 회사의 경영진과 회사가 하는 일을 분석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회사 주식을 산다는 것은 그 회사 동업자가 된다는 것이므로 경영자의 마음가짐을 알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이불 속에서 평생을 살아도 내 마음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섭섭해하는데 어떤 한 개인 투자자가 경영자의 자질과 경영 철학을 이해한다는 것은 한마디로 그 실현성이 없는 환상이나 다름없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 엑산모빌 잘 아시죠? 이 엑산모빌은 7년 전에 미국 주식시장에서 시가총액이 최대 규모를 기록했던 회사였습니다. 7년 전에. 그러나 현재는 단기간에 60%나 폭락했습니다. 그 경쟁회사는 그 새로운 에너지 산업에 진출했는데 그 엑산모빌은 그 세계 인구 증가를 예측하면서 오일과 가스 산업에 더욱 집중적으로 투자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에너지 수요가 급감하면서 글로벌 석유 회사인 엑산모빌이 그 다우존스에서 쫓겨나는 신세가 된 것입니다.
이것은 회사를 직접 운영하는 경영진도 어떠한 경영 방침이 어떠한 결과로 나타날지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회사 주식을 선택한다는 것을 직업으로 하는 그 펀드 매니저조차도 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먹고 살기 바쁜 현실 속에 일반 투자자가 돈을 잘 벌고 계속 성장하는 회사를 선택해서 투자하라고 조언합니다. 그것도 단 1, 2년 후가 아닌 10년, 20년 후에도 성장 가능성이 있는 회사를 선택해서 투자하라는 조언은 거의 실현성이 없는 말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무지개와 같은 말만 듣고 주식 투자하면 매우 잘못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음을 한국이나 미국의 투자자는 인식해야 합니다. 몇십 배, 몇백 배로 불어난다는 말에 아이들 교육비까지 모두 주식에 투자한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 몇십 년 후 은퇴할 시점에 투자한 돈이 불어나 있지도 않고 아이들 교육도 제대로 받지 못한 상태가 된다면 그야말로 한 가정이 쑥대밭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잘못된 주식 투자가 얼마나 무서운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우리 일반 투자자는 심사숙고해야 합니다.